당장 빼! 이거 지금 바로 안 빼면 큰일 난다고! 얼굴, 바디, 피부, 라인. 예뻐지는 정보가 다 모이는 곳 닥터 아미. 여러분 안녕. 깨끗한 피부를 원하는 당신이 지금 당장 만나야 할 닥터 아미예요. 언제부턴가 내 피부 여기저기에 오돌토돌 그러면서도 약간은 편평한 무언가 생겼다면 눈가에도 생기고 이마에도 생기고 턱에도 생기고 어? 어? 목에도 팔에도 뒤돌아봐봐. 어머, 등에도 생겼네. 이게 대체 뭐냐고요? 네, 편평사마귀라는 겁니다. 에이치피브이, 인유두종 바이러스라고 들어보셨죠? 편평사마귀의 원인이 바로 이 바이러스인데요. 이 바이러스가 우리 몸에 잠복해 있다가 면역력이 떨어지거나 할 때 피부에서 편평사마귀를 만듭니다. 예민한 분들은 한두 개 정도 생겼을 때 알아채기도 하지만 대부분은 잘 몰라요. 그래서 여러 개가 생긴 뒤에야 어? 뭐가 생겼네? 그런데 어? 하나가 아니네? 여기도? 여기도? 이렇게 알아채시는 거죠. 생긴 줄도 몰랐던 편평사마귀가 어느 날 보니 이미 한두 개가 아니더라. 이런 경우엔 대부분 내가 눈으로 확인하는 것보다 훨씬 많이 생겼을 확률이 높습니다. 왜냐하면 편평사마귀는 옮거든요. 다른 부위에 옮길 수도 있고 타인한테도 옮습니다. 왜? 바이러스니까. 닥터아미 눈 밑에 편평사마귀가 하나 생겼다고 가정해 볼게요. 거울 보다가 발견하겠죠? 어? 이게 뭐지? 그러면서 편평사마귀를 만질 겁니다. 그러고는 그 손으로 코도 만지고 턱도 만지고 목도 만졌다고 해봐요. 그럼 바이러스가 옮겨갑니다. 편평사마귀는 우리 피부 어디든 생길 수 있거든요. 닥터아미에겐 아이가 있는데요. 피부를 만질 때도 있고 얼굴을 부빌 때도 있죠. 그럼 그때 네, 닥터아미의 피부에 있던 편평사마귀 바이러스가 아이에게 옮겨가는 일 충분히 있을 수 있습니다. 가족들끼리 혹은 연인들끼리 편평사마귀가 옮고 옮기는 일 흔히 있는 일입니다. 네, 아니에요. 그냥 두면 절대 안 없어집니다. 난 so cool. 얼굴에 조그만 사마귀 한두 개 올라온 것쯤은 신경 안 쓰는 대인배지. 이런 생각 위험합니다. 처음에야 한두 개로 시작하지만 그냥 놔두면 한 개가 열 개가 되고 열 개가 스무 개가 되는 그게 바로 편평사마귀거든요. 자연히 없어지지도 않고 놔두면 계속 번지고 옮길 텐데 그 바이러스 왜 가지고 계시게요? 지금 당장 빼셔야죠. 그건 닥터아미 전문입니다. 닥터아미가 조준하면 한 번에 다 빼기 쌉 가능! 어떻게 빼는지는 다음 편에서 알려줄게요. 편평사마귀 다 빼고 깨끗해지고 싶다면 예뻐지는 아미스킨 닥터아미 갓 상담실. 구독, 공유, 좋아요 지금 바로 눌러주기. 안녕!